용인면허 시험장 앞에 있는 JDS 실내 운전 연습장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D코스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타시기 전에 앞바퀴 뒷바퀴 둘러보신 후에 차에 탑승하시는데 항상 차 뒤쪽으로 둘러보시고 탑승하세요. 자, 벨트부터 매시고 오른발을 가운데 브레이크에 발 올리시고 의자 조정하시고 좌우 사이드미러 조정하시고 그다음에 룸미러 조정하시고 감독관님의 지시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시동을 켜시고 주차 브레이크 내리시고 드라이브 좌측 깜빡이 켜고, 자, 출발하실 때는 정면을 똑바로 보고 다른 데 보지 마시고 한 5m 정도 움직이시면 방향지를 끄시면 되세요. 대문 나가기 전에 반드시 꺼주셔야 됩니다. 자, 좌회전 하실 때는 좌회전 여기 첫 번째 좌회전은 하지 마시고 켜지 마시고 그냥 좌회전 하십니다. 좌우 둘러보시고, 자, 왼쪽에 이제 진입하셨으면 왼쪽 중앙선이 사이드미러까지 나란히 되면 오른손이 왼쪽으로 핸들을 돌리세요. 자, 신호등을 보면서 핸들을 풀어주세요. 차선을 보지 마시고 신호등을 보고 1차선에 좌측 방향지를 켜주시고 앞차에 바퀴가 보이도록 부드럽게 정지, 브레이크를 한 번 더 밟으시고 기아 중립. D코스는 십자가 모양입니다. 왼쪽으로 먼저 좌회전 하셔서 구성 사거리에서 유턴을 먼저 하시고 다시 여기 사거리를 통과하셔서 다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쪽 고가 밑에서 유턴을 하셔서 다시 오셔서 신갈역으로 우회전 하신 후에 신갈역 넘어 첫 번째 신호등에서 유턴해서 오시는 구간이세요. 십자가 모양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신호 바뀌었죠? 드라이브, 악셀 살짝 밟으면 좌회전은 20에서 25km예요. 횡단보도 끝에까지 가셔서 발을 떼고 핸들을 90도 정도로 돌려서 왼쪽 몸을 앞으로 빼서 1차선을 보세요. 자, 1차선의 중앙 멀리 보면서 핸들을 바로 해줍니다. 부드럽게 엑셀 그대로 진행하시는데 항상 운전석이 중앙에서 왼쪽에 있도록, 약간 왼쪽에 있도록 진행하시면 되세요. 핸들을 보지 마시고 길을 보시면서 내 운전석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있도록. 앞에 신호등은 앞에 교차로 있는 신호등과 같은 신호입니다. 고가에 가려서 보이지 않아서 미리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 바로 올리시고 신호등 보시고, 자, 진입하죠. 자, 건너가자마자 좌측 깜빡이 켜시고 속도를 줄여줍니다. D코스 첫 번째 좌회전 유턴하는 데는 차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 미리 들어가지 마세요. 왼쪽 황색선을 지난 다음에 백색 점선 구간에 들어가셔야 돼요. 자, 들어가신 다음에 핸들을 바로 하시고 깜빡이 끄시고 바로 켜시고 차가 많을 때 미리 들어가세요. 차가 없을 때는 조금 더 진행하셔서 확인한 후에 들어가시고 깜빡이 끄시고 다시 좌측 깜빡이 내리시고 방향 지시등이라 그러죠. 속도를 미리 줄이세요.
천천히, 차 한 대나 두 대는 항상 천천히 천천히 가셔야만이 급정지를 하지 않고 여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멈춘 다음에 브레이크를 꼭 밟고 기아 중립입니다. 앞에 유턴은 항상 왼쪽에 백색 점선 구간에서 앞바퀴 뒷바퀴 다 회전해야 됩니다. 신호는 첫 번째 신호등은 앞에 횡단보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좌회전 신호 들어올 때만 유턴을 할 수 있습니다. 유턴은 반드시 3차선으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신호등 보이시죠? 신호 보이시죠? 좌회전 신호등으로 바뀌었습니다. 드라이브 놓으시고 앞차가 움직이면 악셀을 살짝 밟고 백색 점선 구간까지 진행합니다. 다시 속도를 먼저 줄입니다. 브레이크 속도 줄인 다음에 핸들을 다 감아주세요. 자, 1, 2, 3, 왼쪽 보시고, 자, 왼쪽에서 반바퀴 풀어주시고 앞유리창에 보이면 풀고 다 풀어주시고 지그시 엑셀 속도를 25까지 내주세요. 자, 좌측 깜빡이 켜시고 10m, 20m 사이드미러 보면서 30m 다 왔습니다. 왼쪽 차가 오면은 보내주시고 살짝 왼쪽 앞에 보시고 쭉 엑셀 밟으면서 앞에 차가 없기 때문에 핸들 바로 깜빡이 끄시고, 자, 다음번에 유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진 1차선으로 가는 게 좋거든요. 자, 신호등 보시고 브레이크 바로 올리고 지나가면 엑셀 다시 한 번 더 왼쪽으로 옮겨가겠습니다. 좌측 방향을 켜시고 10m, 20m 사이드미러 보시면서 30m. 자, 들어가시고 왼쪽 앞에 보세요. 오른쪽 핸들을 조금만 돌리세요. 핸들 바로 깜빡이 끄시고, 자, 지금 직진 1차선까지 들어왔습니다. 왼쪽은 포켓 차선으로 좌회전 차선이 두 개가 생겨있죠. 우리가 길을 건너가게 되면 없어지는 차선이에요. 자, 앞에 적색 신호 속도 미리 줄이세요. 미리 주시고, 네, 살짝 다시 브레이크 발을 들면 어때요? 천천히 움직이죠? 정지선에 딱 맞춰서, 네, 멈추시고 기아 중립. 자, 드라이브. 자, 지그시 엑셀 부드럽게 한번 밟고 한 25km 정도 되면 발을 한번 떼시고 다시 40km, 50km까지 브레이크 떼기. 이건 점멸등입니다. 주위에서 지나가는 등이죠. 노란불이 깜빡깜빡 하는 분은 점멸등. 자, 브레이크를 너무 빠를 때만 속도를 줄이시고 그렇지 않으면 브레이크 발을 얹고 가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좌로 구분도로입니다. 왼쪽 끝을 보시고 가까이 보지 마시고 조금 더 길게 보세요. 살짝만 돌려도 라인이 맞춰집니다. 길게 보시고 신호등 보세요. 적색 신호 지금부터 미리 줄이세요. 자, 줄이시고 한 20km까지 줄이셔야 되겠죠? 네. 발을 살짝 떼시면 다시 가죠. 이렇게 항상 미리미리 속도를 줄이셔야 돼요. 자, 천천히 속도를 줄이시고 앞차에 바퀴가 보이도록 정지하시고 기아 중립입니다. 신호등을 보고 계셔야 됩니다. 자, 드라이브 앞차가 움직이면 발을 떼세요. 네, 움직이면 악셀 부드럽게 1차선 내 차선을 바라보시고 항상 앞에 앞에 차 노란 차 보이시죠? 거기까지 보셔야 돼요. 항상 가까이 보지 마시고 좀 더 길게 보세요. 속도는 40-50km. 자, 브레이크 떼기. 항상 운전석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있도록 항상 운전석은 왼쪽에 있습니다. 멀리 보시고 신호등 보시고 속도를 한 40, 50km 유지해 주세요. 자, 고가 밑에서 이제 두 번째 유턴을 할 겁니다. 두 번째 고가 밑에서 유턴합니다. 고가 시작점까지 오면 좌측 방향지등을 켜시고, 자, 고가 밑에 유턴 차선이 보이시죠? 네, 차선을 유지하셔야 돼요. 황색선을 밟으시면 안 됩니다. 자, 브레이크 발 올리시고 속도를 줄여서 왼쪽 사이드미러 오토바이나 오는 거 확인하고 왼쪽 속도를 더 줄이세요. 오른쪽 핸들 바로 깜빡이 껐다가 다시 켜주세요. 앞차들은 지금 좌회전 하려고 서 있는 거겠죠? 자, 정지. 기아 중립. 우리 유턴은 바로 앞에서 유턴 표지판 보이시죠? 왼쪽에 여기서 유턴할 거예요. 드라이브. 자, 악셀 살살살살. 자, 왼쪽 차선, 오른쪽 차선 있죠? 왼쪽 차선 지금 두 번째 라인까지 가셔야 돼요. 자, 왼쪽으로 부드럽게 핸들을 돌리시고 오른쪽을 보세요. 직진차가 오나오나 확인하십니다. 지금 안 오죠? 그대로 왼쪽으로 진입합니다. 자, 더 돌리지 마시고 길이 보이면 왼손이 오른쪽으로 풀어주시고 핸들을 다 푼 후에 지그시 악셀 쭉 밟아서 25km까지 밟아주세요. 발을 반쯤 한번 떼시고 다시 지그시 엑셀. 자, 속도를 한 40, 50km 유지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신호등까지 보세요. 바닥을 보지 마시고 바닥은 눈 밑으로 느끼시는 거고 턱을 숙이시고 신호등을 보시면서 운전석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있도록. 자, 앞차가 서 있죠? 브레이크 바로 올리시고 항상 거리가 있을 때 한 30m, 40m부터 속도를 줄여주세요. 속도가 빠를 때는. 자, 속도를 줄이시고 어때? 많이 줄였죠? 지금 차 두 대 정도 있거든요. 발을 살짝 떼도 다시 갑니다. 다시 살짝 줄여서 정지선이 보이도록 쓰시면 됩니다. 기아 중립 놓으시고 앞에 신호가 있는데 신호가 안 보일 경우는 앞에 속도를 줄이시오 표지판이 있는 신호등과 머리 위에 있는 신호등이 같은 신호이기 때문에 머리 위에 있는 신호등이 안 보이면 앞에 신호등을 보시면 돼요. 앞차처럼 이렇게 정지선을 넘어간 경우는 우리 시험 볼 때는 바로 실격입니다. 주행시험은 앞바퀴가 정지선을 넘어가면 바로 실격입니다. 자, 드라이브 놓으시고 앞차가 움직이는 걸 보고 악셀 차선 유지합니다. 그대로 차선 유지합니다. 자, 그대로 지그시 악셀 밟으시고 한 40, 50km만 유지하시면 되세요. 네, 너무 빨리 가려고 막 60km 여기서는 안 가셔도 됩니다. 신호등이 가깝기 때문에 한 40, 50km 정도 유지하시면 되세요. 지그시 또 너무 30km만 유지해도 안 됩니다. 자, 회전하는 쪽, 우로 구운 쪽, 우측 차선 쪽을 보시면서 핸들을 많이 안 돌려도 됩니다. 두 손으로 같이, 한 손으로 당기시면 안 돼요. 두 팔로 같이 유지하시고 직선이 보일 때까지 간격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지금 신호등 보이시죠? 핸들 풀고 신호등 보시고 신호등 보시고 진입했습니다. 자, 건너오면 우측 깜빡이 올리시고 10m, 20m, 30m 오른쪽 보시면서 살짝 들어오시고 미리 들어오셔도 되겠네요. 자, 왼쪽 깜빡이 끄고 다시 켜시고 다른 차량들은 앞바퀴 모양을 보세요. 자, 천천히 서행하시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건널 때는 기다렸다 가셔야 되고 확인한 후에 천천히 서행하십니다. 자, 크게 넓게 돌기 때문에 핸들을 많이 돌리지 말고 라인을 따라서 와이퍼에 맞춰서 오른쪽 차선을, 자, 진입한 후에 왼쪽 차선에 붙여서 풀고 좌측 깜빡이 켜시고 몸을 숙여서 사이드미러를 확인하세요. 20m, 30m. 자, 핸들 먼저, 그 다음에 악셀을 부드럽게 앞에 보시고 오른쪽으로 핸들 감았다 풀고 깜빡이 끄시고 다시 좌측 깜빡이 켜시고 10m 사이드미러 보면서 세세요. 20m 옆에 차 오나 30m. 자, 안 옵니다. 왼쪽 살짝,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풀고 깜빡이 끄시고 다시 좌측 깜빡이 켜시고 10m, 20m 또 옆에 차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한 후에 왼쪽, 오른쪽 핸들 바로 깜빡이 끄시고 미리 이렇게 1차선에 들어오면 좋겠죠. 자, 여기는 신갈역입니다. 신갈역. 자, 속도 줄이시면서 앞차에 부드럽게 바퀴가 보이도록 정지한 후에 한 번 더 브레이크를 살짝 누르시고 기아 중립, 5초 내에 기아 중립 놓으셔야 됩니다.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드라이브, 앞차 멀어지면 엑셀 부드럽게 쭉 한번 쭉 25 정도까지 쭉 밟은 다음에 살짝 발을 뗐다가 다시 쭉 밟으셔서 이 구간은 어때요? 한 50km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언덕을 넘어가면 첫 번째 신호등이 기흥구청 사거리입니다. 기흥구청 사거리에서 유턴해서 다시 돌아옵니다. 자, 50km 유지하세요. 50하고 60 사이 유지하셔도 되는데 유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60km 넘지는 않도록 합니다. 속도가 어느 정도 50하고 60 사이가 유지가 되면 브레이크 발을 얹으시고 약간 내리막 우로 구분도로입니다. 우측으로 약간 우측 차선 흰색 점선 끝을 봅니다. 앞에 차량이 있는데 보이시죠? 거기까지 보셔야 돼. 시선을 각도를 맞추시고 자, 쭉 돌아서 첫 번째 신호등이 보일 겁니다. 네, 보이면 좌측 방향신을 켜시고 자, 입구 포켓 차선 왼쪽에 보이시죠? 유턴하러 가야 됩니다. 자, 마름모꼴 여기 있는데 속도를 줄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점선 구간에서 왼쪽으로 핸들 돌리면서 내리막일 때 속도를 줄여줍니다. 핸들 바로 깜빡이 끄시고 다시 켜시고 자, 백색 점선 구간 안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는 너무 뒤에 서 있을 때는 앞으로 오셔서 하셔야 됩니다. 자, 기아 중립, 앞에 신호가 지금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십니다. 앞에 신호가 좌회전 신호 들어올 때도 유턴할 수 있고 횡단보도, 왼쪽으로 보든 오른쪽으로 보든 횡단보도 신호등 들어올 때도 꼭 유턴을 해야 됩니다. 유턴은 3차선으로 합니다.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드라이브 놓고 앞차 움직임을 보시고, 자, 조금 더 앞으로 가서 핸들을 빨리빨리 다 감습니다. 1, 2, 오른쪽에 차 안 오죠? 왼쪽 주유소를 쳐다봅니다. 반바퀴 풀고 주유소를 보면서 풀고 다 풀고 악셀을 쭉 밟아줍니다. 쭉 속도를 먼저 내주세요. 좌측 깜빡이 내리시고, 자, 10m, 20m, 30m 점선 6개 이상 완전히 나온 다음에 왼쪽 앞에 보시면서 오른쪽 핸들바로 깜빡이 끄시고, D코스로 이제 그대로 세 번째 유턴하고 나면 2차선 그대로 유지하고 시험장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2차선 그대로 유지하십니다. 약간 좌로 구분도로이기 때문에 어때요? 왼쪽 차선 끝을 보시는데 여기 넓게 돌아서 핸들을 많이 돌리진 않아요. 자, 직선 구간이 보이죠? 그대로 핸들을 바로 하시고 내 운전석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있도록 절대 차를 보지 마시고 내 운전석에 도로를 바라보시면서 차로의 중심에서 약간 왼쪽에 있도록 유지하시면 되세요. 자, 다시 넘어왔던 신갈역이 나왔죠? 자, 그대로 직진하실 거예요. 신호 조심하시고 브레이크 대기. 자, 멀리 보시고, 네. 그대로 진입했죠? 네, 그대로 유지하시면 돼서 60km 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이 구간은 자, 50 정도. 자, 옆에 차가 오죠? 앞바퀴 보시고, 네, 핸들 돌리시면 안 돼요. 네, 앞에 보시고 자, 지그시 50 정도 좀 유지해 주시고, 앞에 지금 신호가 적색이기 때문에 이제 속도를 줄여야겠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한 30m, 40m 전에 속도를 줄여서, 네, 이제 이 정도 한 20m 남았거든요. 천천히 가시면 돼요. 자, 지금 신호가 바로 바뀌었죠? 횡단보도 끝에까지 갈게요. 자, 천천히 끝에서 오른손이 왼쪽으로 핸들을 조금 90도 이상 돌아가죠? 길이 보이면 풀고 우측 차선으로 진입합니다. 자, 진입하자마자 우측 깜빡이 올리시고 약간 왼쪽으로 차를 붙여주세요. 오른쪽에서 차가 나오는 차 있나 보시고, 그 다음 네, 시험장으로 다시 들어가시면 되세요. 오른쪽 보시고 핸들을 다 감고, 네, 다시 풀고 우측 깜빡이 올리시고 앞에 횡단보도까지 가셔야 됩니다. 가서 신호를 켜놓아야 됩니다. 파킹, 주차 브레이크 올리시고 시동 끄시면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